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십사 시간 스텝업 채널의 권재일입니다. 자, 이번 시간 제일기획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기업 한번 제가 주가 상승 일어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자, 현재 이 볼린저 밴드 중단 이제 찍고 이 구간에서 알려드렸어요. 그리고 한번 하단까지 이탈했다가 말아 올리면서 제가 설정한 이 이만 원 구간까지 한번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상승 이 수익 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연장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다만 한번 또 눌렸다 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언제 말했냐? 제일기획 전망, 광고기업 반전 기대감에 반짝 쏘아올릴 반등 흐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이 수렴이 좁혀지고 있다. 그래서 조만간 한번 이 방향이 위로 튀어 올라가서 주가 이만 원 이 끊어놓은 거 변경 안 했고요. 그대로 올라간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린 부분 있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말씀드리고 나서 이 주가 보시다시피 이 구간이죠. 이때 알려드렸는데 이때 알려드리고 한번 소폭 이탈했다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갔다가 올라간 게 이 구간부터 해서 사 점 칠오 퍼센트 자, 이렇게 반등 흐름 이어져 나갔습니다. 자, 성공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그냥 기본적으로 이게 왜 올라가냐면은 이런 확신이 있었습니다. 주가가 이 특히 이 구간 베어 트랩이 나왔기 때문에 베어 트랩 이후에 말아 올렸죠. 그리고 말아 올린 다음에 이 구간 지지로 잘 작용하는 구간이죠. 이 라인. 그리고 한번 매물대를 이때 당시에 위에서 잘 흐름을 그려줬기 때문에 자, 이 당시에 보시면 딱 이 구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자, 너무 흐름 좋아갖고 알려드렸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간 모습 그려주고 있습니다. 자, 사 퍼센트. 자, 치킨 두 마리죠. 백만 원만 넣어도. 자, 이런 흐름을 그려줬고, 추가적으로 만약 반등이 일어난다면 이만 천삼백 원 구간인데 제 크게 무리할 자리는 아닙니다. 이제부터. 그래서 일단은 이런 부분이 있다는 거. 추가적인 상승 여력은 있지만 너무 무리할 자리는 아니다 라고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제일기획에 굉장히 좋은 소식들이 있습니다. 제일기획이 한국이랑 중국, 홍콩에서 역량 일 위를 선정받았다. 광고제 휩쓸었다고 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확실히 이제 광고 기업 중에서 제일기획이 진짜 탑이에요, 탑. 인정받는 기업이고 그만큼 좋은 기업인데 주가 너무 많이 낙폭을 보였고, 그래서 이 상승 반전, 특히나 이 매집 흐름이 포착되었기 때문에 한번 소개해 드렸던 거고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일기획이 한국, 중국, 홍콩 등 아시아 삼 개 지역에서 크리에이티브 역량이 가장 뛰어난 광고회사로 선정됐다고 합니다.
제일기획 본상은 이제 똑똑 캠페인 뭐 해갖고 글로벌 광고제에서 수상한 데 힘입어 한국 내 광고 회사 중에 일 위로 올라왔다고 이렇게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이슈 있고요. 제일기획 관계자는 이번 성과는 제일기획이 아시아 최대 광고 시장인 중국에서 사상 처음으로 크리에이티브 일 위 광고회사로 선정되고 홍콩에서 이천십팔 년부터 육 년째 일 위를 수상하는 기록을 세웠다는 의미가 크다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자, 이런 소식이 첫 번째 있고, 그래서 이 제일기획은 디지털 비중을 오십 퍼센트 확대하면서 실적 향상까지, 성장까지 기대가 된다라는 이런 소식들도 함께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기획이 성공적인 디지털 전환을 바탕으로 실적 개선이 기대된다. 제일기획에 대한 투자 의견을 매수, 목표주가 이만 오천 원을 신규 제시했고, 제일기획 주가는 이날 전날 종가 기준 일만 구천이백 원이다 라는 이슈가 나오고 있습니다. 디에스투자증권은 제일기획이 올해 하반기 매출 총이익 팔천오백오십일억 원, 영업이익 천칠백육십삼억 원 이렇게 예상했고요. 지난해 동기보다 각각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증가한 수준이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매출 원가를 제외한 매출 총이익을 중요한 실적 지표로 삼는다고 하고, 자, 올해 하반기 광고 업황이 좋지 않은 가운데 제일기획 해외 자회사의 비계열 물량이 증가하면서 매출 총이익이 전년 대비 구 퍼센트 증가했다면서, 자, 그래서 영업이익도 올라갔다. 자, 이 전시간 보면 알-, 아시겠지만 제일기획 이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 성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기술력도 있는, 있고 매출, 매출도 올라가고 주가는 하락세에 있었기 때문에 하락세에서 이제 반전된 시그널을 보여갖고 알려드린 거고요. 그래서 알려드린 기점으로 해서 주가의 반등이 시원하게 터졌다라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자, 보시면 일단은 제가 이 유튜브를 하고 나서 일단은 아직까지는 운이 좋게도 막 크게 엇나거나 그런 종목은 없어요. 자, 근데 하루에 열 개씩 찍다 보니까 좀 부담이 생기더라고요. 특히나 이 차트를 기다 보니까 만약에 틀리면 어떡하지? 약간 이런 부담감이 생기는데, 자, 일단 본 영상 내용은 제 개인적인 견해이고요. 추천 의견 아닙니다. 그래서 투자에 대한 판단은 본인이 있다는 거 먼저 언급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저는 이 영상 만들 때 몇 가지 분류를 해요. 저점이 나온 종목, 앞으로 올라갈 turnaround 할 종목, 자, 그래서 저점 포착을 정말 되게 예리하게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올라간 종목, 이슈 받는 종목은 어, 조금 이제 보수적으로 단타 어떻게 하면 될 것 같다, 또는 너무 과열됐기 때문에 피해야 된다, 약간 이런 관점으로 되게 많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기획은 일단은 신규는 이제 끝났어요. 이제 기존 분들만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 신규 만약 진입이 타점이 나온다 하면은 자, 이 구간 한번 눌린다면은 이 구간 잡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 추세가 시작되는 이 라인이죠. 이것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지지와 이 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상방을 한 번 더, 한 번쯤은 더 찔릴 수 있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일기획 굉장히 훌륭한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기업 좋은 기업이고, 그래서 보시다시피 자, 매출액 영업이익 쭉쭉 시원하게 올라가주고 있습니다. 자, 그런 가운데 제일기획 에버랜드 캠페인 티저 영상 에이아이 기술로 제작했다고 해요. 에이아이 기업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에이아이 기업이다. 자, 광고계 에이아이 제일기획입니다. 그래서 제일기획이 에버랜드 내 이색 체험공간 블루시티의 화이트 X 뭐 해갖고 티저 영상을 제작했다고 합니다. 아유, 뭐 느낌이 있네요. 에이아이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자, 이러한 부분이 있는 거고, 뭔가 이 감각적인 이런 디자인을 통해서 만들었어요. 눈도 약간 로봇 눈인 것 같은데 희망의 씨앗 해갖고 만든 거고요. 자, 이런 부분이 있고, 그래서 이 제일기획 이렇게 메타버스 전문 기업과 사업 협력을 체결하고, 자, 이러한 여력도 있습니다. 그래서 훌륭한 기업이기 때문에 자, 이런 거 훌륭한 기업들 하나씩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 이렇게 살펴봤는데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